배우 오윤아가 최근 방송에서 동안 비결과 건강 비결을 공개해 많은 관심을 모았습니다. 그녀는 사십 대에도 이십 대 같은 피부와 몸매를 유지하는 걸로 유명한데요. 그녀가 공개한 비결은 바로 미네랄입니다. 미네랄은 오 대 필수 영양소 중 하나로 섭취한 영양소를 에너지로 전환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현대인의 구십칠 퍼센트가 미네랄 결핍에 노출되어 만성 피로를 달고 살고 제대로 된 영양제의 효과를 체감하지 못한다고 하네요. 실제로 그녀도 몸에 좋다는 홍삼, 비타민을 다 챙겨 먹어도 가시질 않던 피로감을 미네랄을 먹고 극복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히 그녀는 수많은 미네랄 중 이온화된 미네랄과 천연 복합 미네랄 섭취를 강조했는데요. 이온화되지 않은 미네랄은 몸속 노폐물로 인식되어 그대로 배출되어 버리는 특징이 있다고 하고, 천연 미네랄은 인공 미네랄과는 달리 칼슘, 마그네슘, 인, 아연 등 다양한 미량 원소까지 균형 있게 섭취가 가능하여 꼭 두 가지를 충족하는 미네랄을 선택하라고 권장했습니다. 우리가 평소에 만성 피로를 달고 살고 영양제 효과를 체감 못했던 건 어쩌면 미네랄 결핍이 원인이었던 것 같네요.